아, 제발, 진짜 제발. 아, 진짜 부탁 좀 드릴게요. 진짜 제발. 두드려 맞네 그냥. 아, 이건 좀 아쉽다. 이런 게 좀 신인 투수 좀 기 좀 살리고 도와주려면은 사실 정면이 좀 대주고 그런 게 좋은데 가장 컨디션이 좋아 보이거든요. 위즈덤 잡아당겼습니다. 모든 야수 정지. 안타는 쓰레기. 난 홈런만 칠 거야. 변태 야구의 정석 위즈덤. 최정이 출루한다면 전 빠른 교체가 맞다 봅니다. 예, 이럴 때 또 장타 나올 수 있는 흐름이라 출루하게 된다면, 아, 본래 이제 좀 바꿔줘야 될 타이밍 아니야? 한유섬 다들 한 방도 있어요. 이럴 때 쉽게 갈라다가 몰려 맞는다니까 진짜. 흐름 알잖아요 이거. 아! 말했잖아. 이런 부분이야. 이럴 때 장타가 나올 수 있다니까요. 말한 대로 되잖아. 볼넷을 정말 주기 싫을 거 아니야. 이러다가 좀 밀려 들어가서 맞아요. 방금 아, 이런 부분이 제가 우려했던 부분인데. 안 돼! 아, 왜 이렇게 멀리 가? 야, 3루는 막아. 3루는 막아야 돼. 와, 씨발, 나 또 시험에 들게 하네. 볼넷은 또 뭐요? 아, 미치겠다. 오늘 진짜 털리는 날이야? 아, 표정 관리가 안 되네 진짜. 뭔가 두드려 맞네 그냥. 아, 크다. 점점 벌어지네요. 7대1. 이제는 6점 차. 잠깐, 6점이면은 만루 홈런 한 번, 3런 한 번 치면 역전되네? 어? 쉬운데? 만루 홈런 한 번, 3런 한 번 치면 되잖아. 그렇지! 와! 어! 어! 잠깐, 이거 큰 거 온다. 제발 내 몸에 부어버리자. 제발 볼넷 볼넷 볼넷. 최원준! 나이스! 1, 2가 빠져 나가기! 기아 최원준! 누구? 최원준! 제발. 그렇지! 그렇지! 만루가 됩니다. 진짜 설마 했는데 만루가 됐어요 일단. 자, 저 지금 무릎 꿇었습니다. 저 원래 박새로이급으로 진짜 무릎 잘 못 꿇는데, 자, 홈런으로 이 경기를 끝내자. 최강기아의 김석환 안타. 최강기아의 김석환 안타. 워, 제발, 제발. 김석환 너가 해야 돼. 너가 해야 돼 진짜. 짜자 짜자 짜 만루 홈런.
만루 홈런. 아! 아니. 야, 그건 실수인데 방금. 아, 이거 진짜 홈런 칠 공이었는데. 싹쓸이 2루타 어떤데? 종국이 형님, 싹쓸이 2루타 어떤데? 아, 제발, 진짜 제발. 아, 진짜 부탁 좀 드릴게요. 진짜 제발. 제발. 공 하나. 아! 아, 진짜 다 왔는데. 다 왔잖아. 다 왔잖아. 아, 나 진짜 너무하네. 13 만루인데. 아, 진짜 좆같다. 아, 13 만루였잖아. 그리고 김석환한테 들어간 슬라이더 한가운데 실투라니까. 아! 3회 선타자 볼넷이 나왔을 때 볼넷이 거의 6개가 나온 경기였고 이 상황에서는 충분히 교체 타이밍이었는데 놓쳤다. 그래서 여기에 한유섬의 투런이 일단 너무 컸습니다. 소민이랑 성영탁, 김대우 라인은 정말 잘해줬잖아요. SSG 입장에서 추가점을 뽑아야 될 때 못 뽑은 상황이었으니까. 그래서 정말 우리 입장에서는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경기였고 조금씩 따라가고 있는 흐름이에요. 진짜 이해 안 되는 교체. 박찬호, 홍종표, 최형우, 김석환. 와, 근데 왜 진짜, 그러니까 뭐 수비를 하고 있던 최형우라면은 그 상황에서 대타 김석환을 쓸 수가 있어요. 응? 대타 김석환이 나왔을 때가 한 6점 차이였을 거거든요. 그러니까 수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으면 이해는 할 수 있어. 근데 지명타자잖아요. 지명타자기 때문에 굳이 최형우를 뺄 수 있을까? 김석환이 나올 타이밍은 뭐 박민 타석에 대타 김석환일 수도 있고 한준수 타석에 대타 김석환일 수도 있고. 그러니까 김석환이 대타 기용은 이해는 되는데 그게 무슨 최형우냐고요. 정말 가장 큰 폐효지 않나 싶어요. 최형우에서 김석환, 결과는 9회 1-3 만루 삼진 슬라이더 한가운데. 와, 근데 진짜 그 상황에 최형우였더라면? 진짜 그 상황에 최형우였더라면 진짜 어땠을까?